요즘 핫한 챗GPT한테 남은 된찌 처리법을 물어봤는데 아니다, 너무 흔하잖아. 좀 신박한 거 없니? 된장찌개랑 마요? 좀 거시기 하긴 한데 시켰어요. 해봐야지.
금나 조사스.
밥위에 올림 한 스푼. 너무 작나? 집에 김가루가 없네. 깨라도. 챗GPT야, 너만 믿는다. 왕!
마요네즈 더 넣어도 되겠다. 고소해!
기다려봐.
매콤함 조금만 추가.
소소하게 넣었다. 왕!
와, 너무 맛있다. 된장찌개에 마요네즈.
듣기만 해도 겁나 느끼하잖아요.
그렇게만 먹어도 별로 안 느끼한데 거기다가 불닭까지 추가해서 먹으니까 그냥 이건 그냥 챗GPT한테 캐내야겠어.
좀 신박한 요리 레시피를
남은 된장찌개 리필해왔어.
밥은 없어가지고
마요네즈에 오씨. 아니, 윤기가 아주 장난이 아니야.
극강히 부드러우면 두 번째 된장찌개는 있거든요.
안 데피고 차가운 상태로
난 이게 더 맛있다. 식은 된찌에
마요네즈 불닭 넣고 쓱 먹어보세요.